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올영에서 바로 만나볼 수 있는 토니모리 핫템, 누적 판매 무려 삼백삼십삼만 개의 어마어마한 숫자를 자랑하는 겟잇틴트 신상과 토니모리 대표템 중 하나인 모찌토너, 근데 이제 올영 일 위 토너로 단독 대용량 기획 세트가 출시되었더라고요. 먼저 겟잇틴트 컬러풀 워터, 품절 대란 올리브영 일 위의 겟잇버터 틴트 여름 버전이고요. 워터파크, 수상스포츠, 페스티벌 등 여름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된 층분리 현상 없이 선명한 발색을 오랜 시간 유지해주는 지워지지 않는 프루프 틴트예요. 혹시 이 겟잇틴트 기억하시는 분 계실까요? 미친 지속력으로 유명했던 립톤 겟잇틴트를 리뉴얼하여 젤 워터 제형으로 업그레이드한 겟잇라인 투. 겟잇틴트 컬러풀 워터는 칠월 이십사일부터 삼십일까지 올리브영 선런칭 기념으로 할인 기획전을 진행 예정이라고 해요. 오랜만에 보는 겟잇틴트라 그런지 괜히 더 반갑고 그러네요. 거의 유물급인 이전 겟잇틴트의 컬러존 새로운 겟잇틴트와 동일한 호수가 눈에 띄어서 비교 발색도 해봤는데요. 컬러감이 비슷한 느낌이라 이전에 겟잇틴트 잘 쓰셨다면 너무너무 반가워하실 것 같아요. 발림은 수분감이 가득한 느낌이고 컬러감이 상당히 또렷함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요즘 틴트 트렌드가 이런 물광 립인 만큼 이런 제형과 피니쉬의 워터 틴트가 몇 안 되어서 조금 아쉬웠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타투 틴트로 유명했던 겟잇틴트가 new 버전으로 돌아와서 얼마나 반가운지 몰라요. 저는 오늘 세 가지 컬러를 가지고 왔고요. 각각 저마다의 컬러 개성이 또렷해 보였는데요. 이 호 오마이 로즈는 말린 장미색의 정석 같은 컬러감으로 내추럴 로즈 컬러를 보이고 있어요. 바짝 마른 장미가 아니라 약간 생기가 남아있는 장미 같은 느낌의 컬러감으로 라이트 톤에 추천한다고 합니다. 삼 호 푸시아 판타지는 쿨 톤 얼굴에 조명을 탁 켜주는 핑크 컬러가 매력적인 호수인데요. 촌스럽지 않은 컬러감으로 쿨 톤 분들께 추천드리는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사 호 레드핫은 맑은 색감의 생동감 있는 리얼 레드 컬러로 따뜻한 레드 컬러가 인상적인데요. 맑은 컬러감을 가지고 있지만 특히 웜 톤에게 잘 어울릴 만한 컬러라서 웜 톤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저는 삼 호가 마음에 들어서 쓱쓱 발라봤고요. 모랑구스랑 알로에베라 잎수, 워터민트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시원한 느낌이 들면서도 수분감이 많이 느껴지는 제형이더라고요. 워낙 지속력도 좋고 착색이 잘 되는 틴트다 보니 이렇게 물을 마셔도 마스크를 착용해도 묻어나거나 지워지지가 않았는데요. 역시 전설의 착색 틴트. 다음은 이젠 모르면 서운한 토니모리 원더 세라마이드 모찌토너, 근데 기획 세트. 누적 판매와 후기가 무려 백만 개, 세라마이드 성분 오천 피피비의 함유로 진정과 장벽 강화에 특화된 토너예요. N차 재구매는 시키지 않아도 저절로 하게 되는 마법 같은 토너로 민감성 피부 구원템이기도 한데요. 올리브영 글로우픽 어워드 일 위를 달성한 대용량 보습 진정 토너로 올리브영 단독 대용량 기획 세트로 만나볼 수 있더라고요. 칠월 이십육일 오특 할인 진행 예정이니까 절대 놓치지 말라고요. 여러 번 거듭해서 소개해드리고 있는 제품인 만큼 저도 제 주변에도 많이 쓰고 있고 추천하는 토너인데요. 점성이 살짝 있는 제형이다 보니 손바닥에 덜어 직접 바르기도 좋고 직접 바르기가 좋으니까 수분막 형성 및 속수분 충전을 하기도 좋은 칠 스킨법에도 딱이에요. 스킨팩으로 활용하면 더 높은 수분감과 보습감으로 쫀쫀 짠짠한 피부를 한 번에 느낄 수 있고요. 평소 자주 건조감을 느낀다면 미스트로도 딱 좋은 토너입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 좋은 토너이면서도 효과도 잘 보이는 토너라 쟁여두고 쓰기 좋기도 하고 솔직히 가성비도 좋아서 토너 추천해달라 그러면 꼭 들어가는 토너 중 하나이기도 해요. 세라마이드, 병풀 추출물, 히알루론산, 판테놀 등 피부 보습은 물론 진정에 좋은 성분들은 다 들어가 있으면서도 사용감은 무겁지 않고 짠짠한 느낌이라 더 자주 쓰고 추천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여름에 끈적거리고 덥다고 보습에 손 놓지 말고 이런 쫀쫀한 토너로 관리해주면 나도 모르게 예민해진 피부를 빠르게 다스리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올영에서 만나본 반가운 토니모리 제품들을 보여드렸는데요. 휴가, 물놀이, 워터파크 계획 중이시다. 그럼 겟잇틴트는 필수라는 생각을 합니다. 토니모리 겟잇틴트 잘 쓰셨다면 이번 겟잇틴트 꼭 만나보시길 바라며 모찌 토너는 꼭 쟁이셨으면 좋겠어요. 오특에서 완전 대박 혜택으로 만날 수 있는데 저도 이번에 쟁임 성공해서 엄마 드리려고요. <laughs> 그럼 오늘 저는 여기까지. 조댓구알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